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오늘 뭐 신규 게임이 좀 많이 나오는데 원펀맨도 나왔고요. 뭐 문명도 나오고 브라운더스트 스토리도 오늘 나왔거든요. 브라운더스트 스토리도 뭐 옛날에 브라운더스트 아이피 활용해서 나온 게임인데 브라운더스트가 뭐 꽤 괜찮았던 게임이라서 아마 이 게임도 하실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 게임도 이제 뭐 리세마라를 할 수 있는데 처음에 스토리 챕터 일 다시 삼까지 클리어를 해야지 이 우편함에 사전 예약 보상이 들어오더라고요. 공지사항 보면 챕터 일의 스테이지 이 튜토리얼 마친 후라고 그러는데 여기 모험에서에서 일 다시 삼 스테이지까지 클리어 하셔야 돼요. 그다음 우편에서 다 받습니다. 그러면 다이아가 어, 이벤트 보상으로 얻는 거 천 개랑 육천 개하고 칠천 개가 돼요. 이제 소환을 하기 위해서는 이 다시 이까지 클리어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다시 이까지 일단 클리어를 밀게요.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. 네, 요게 이제 이 다시 이인데 이 다시 이까지 클리어를 하면 이제 뽑기를 할 수 있거든요. 자, 이제 소환이 가능해요. 소환이 가능한데 뭐 칠천백오십 개 이 다시 이까지 클리어하면 여덟 개에서 백이십 개 용병 소울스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승급 개념이 있기 때문에 누가 좋다 뭐 이런 개념보다 자기가 좀 키우고 싶은 애들 위주로 뽑기를 하셔야 되는데, 음, 아무튼 뭐 일단 리세마라 일단 뽑기를 해볼게요. 좋은 애들이 나오면 좋겠죠. 자, 그 다음 뭐 오해 소환. 일단 요 영상은 이제 리세마라 영상이니까 일단 뽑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뽑아볼게요. 이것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굉장히, 이거 약간 전략성이야 진짜. 자, 브라운더스트 이렇게 해서 뽑게 되는데 마음에 안 들어. 예를 들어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러면 요 위에 오른쪽에 톱니바퀴 있잖아요. 톱니바퀴 누르세요. 계정 초기화 있죠. 사 삼 팔 칠 공. 자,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돌아갈 수 있어요. 근데 삼 분에 한 번인데 리세마라 하는데 시간이 삼 분 이상은 걸려요. 그러니까 아, 삼 분에 한 번씩 <laughs> 한다 생각하시고서 에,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프롤로그부터 진행이 되거든요. 이건 일부러 이렇게 계정 초기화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셔갖고 게임 진행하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예전 이제 브라운더스트 등급표 같은 거 좀 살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아 갖고 좀 브라운더스트에다가 스토리 있는 것만 좀 이렇게 추가된 느낌이라 갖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